안녕하세요. 역류성 식도염을 오래동안 앓아오고 있는데요. 제가 치료를 안 한 게 아니라 항상 증상이 재발되면 병원약을 먹는 생활을 계속 반복해왔습니다. 제가 술을 먹는 사람도 아닌데 왜 자꾸 재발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야식이 안 좋다고 해서 요즘은 야식도 안 먹고 음식도 아주 신경을 많이 쓰는데도 병원약을 안 먹으면 계속 재발을 합니다. 역류성식도염 때문에 먹고 싶은 것도 맘껏 못 먹고 사는 게 사는 게 아닙니다. 너무 힘들어요.
안녕하세요. 닥톡 네이버 지식인 한의사 정이안입니다. 역류성 식도염으로 오랫동안 고생해온 분이시네요. 치료를 하고 있지만 자꾸 재발하니까 너무 실망스러우셨던 모양입니다. 역류성 식도염은 위장의 소화액이 식도로 역류하지 못하도록 조여주는 역할을 하는 위식도 괄약근이 역류하는 강한 위산에 손상돼서 염증을 일으켜서 발생한 증상입니다. 그래서 신트림, 속쓰림, 가슴쓰림 통증, 신물 넘어오는 증상들이 생기는데요. 주로 술이나 담배, 스트레스, 과식, 맵고 짠 음식 주로 먹는 사람한테 많이 나타납니다. 치료는 꾸준히 해오신 것 같은데요. 이 역류성 식도염은 워낙 재발이 잘 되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개인의 식사습관이나 생활습관 고치려는 노력이 없다면 완치하기가 힘든 질환입니다. 야식은 끊으셨다니까 다행입니다. 그런데 그 외에도 음주, 담배, 스트레스, 과식, 불규칙한 식사습관, 또 가공 음식 먹는 습관, 자극성 있는 음식들을 안 먹는 거, 이런 거 아주 중요합니다. 병원약을 평생 먹을 수는 없는 일이니까 식습관을 교정해서 재발되지 않도록 사전에 예방하는 것이 반드시 선행되어야 하는 질환이 또 역류성 식도염입니다. 역류성 식도염은 당장 생명을 위협하지는 않지만 증상이 심해지면 이 통증 때문에 식사나 수면에 영향을 받게 되고요. 방치하면 식도암으로 발전하기도 하기 때문에 생활 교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한의에서는 위장 기능을 회복해서 순조롭게 위산이 조절될 수 있도록 하는 한약과 약침으로 치료를 합니다. 제 답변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여성이 건강해지면 가정이 행복합니다. 여성이 행복한 세상, 건강한 사회가 될 것입니다. 소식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하기 버튼 꾹 하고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한의학 박사 정이안이었습니다.